어휴, 어휴, 죽어가는 소리. 아이씨. 아이. 이 밤에 울려? 아이씨, 다 안 자나? 그렇지. 오케이. 이씨. 아니, 고치를. 에이씨. 뭐야, 장난이야. 헐리우드 48시간. 오케이. 너만 믿는다. 아우, 씨, 존나 비싸게 미쳤지. 디톡스 안 되기만 해봐. 아우, 씨. 물이랑 혼합하는 거였어. 해봐, 해봐. 오늘 자가격리 식품이네. 뭐야, 이거? 아유, 그 아저씨가 박스 치우시는 거구나. 오고 수고가 많으십니다. 지금 3시 30분 아침, 오후. 낮과 밤이 바뀌었어라. 아씨, 지금 일어났네. 오늘 촬영해야 돼. 안녕하셔라. 오늘은 나레이션을 안 하고, 아우씨, 하기 귀찮아서 오늘은 하루 종일 일상을 보여드리겠어라. 우리 구독자 백지장님들, 지가 말이야 그동안 많이도 처먹었지 않습니까? 온몸에 독소가 쌓인 것 같기도 하고 제 재정 문제상 내 몸을 순환하고자 자가격리 디톡스 다이어트를 하려고 이렇게 쿠팡에서 밥보다 더 비싸. 보니까 하나에 거의 23,000-4,000원 하는 건데 다이어트비가 더 나올지 식비가 더 나올지 몰라. 자가격리하면 둘 중 하나지 않아. 개똥똥 안 먹어서 개날씨, 살을 빼느냐 살을 찌우느냐. 기로에 서 있다가 3일은 먹고 싶은 거 그래도 조금 먹고 나머지 시간들은 요거 마시면서 디톡스 좀 해보려고. 어제 딱 하루 했는데 이게 움직임이 없으니까 배가 안 고파 다행히. 그리고 어제 종일 편집을 하느냐고 의자에만 앉아 있었어.
걷는 건 거의 여기 5걸음 걸으면 끝이요. 운동은 안 하고 이것만 먹으면서 내 몸에 독소를 빼고자, 술독을 빼고자. 내가 보통 식탐이어야 되지. 부디 잘 끝낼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아침 일어나자마자 한 잔 시작하는 거야. 요거를 한 반 정도 따르고, 오렌지 주스 냄새인데 물도 반 따르래. 비율이 좀 안 맞았다. 이게 나의 아침이요. 4시간에 4번을 마시면 된다. 약간 껄쩍지근한데 이거 먹으면 숙변이 빠진다고 하는데 아직 똥을 못 싸시어. 제 변비가 좀 이끌랑요. 조개찜도 아직 안 나왔는데 남은 자가격리 동안 잘 빠지길 바라며 화이팅! 화이팅! 언제 우려나 자가격리 식품은 어우, 저 집은 쌓여있는데 지저방아리마 CCTV. 어디 보자. 이제 정리 좀 해보자. 쪼까 자랑 좀 해야지. 독일 기념품 자랑하겠소라. 아유, 다 까쳐먹었어. 근데 친구가 캐리어를 버린다고 하나 줬는데 가방에서 털이 나는 줄 알았네. 뭘 샀냐면은 다 찌그러져 있네. 많이 사지 못했어. 왜냐면 돈을 다 썼기 때문이지. 그래도 몇 개는 소개를 해드려야지. 그냥 분량 뽑으려고 하는 게 거의 남자들이 쓰는 샴푸라는데 주위에 탈모인들이 많어. 나도 머리에 예민이여. 맛별로 샀습니다. 트리트먼트 필요했는데 요게 작은 모델이 조금 있더라고. 작은 걸 어디 코에 붙여. 그게 뭔지는 잘 몰라. 그냥 나도 거기 쇼핑 리스트 그 독일 그거 검색해서 다 산 거야. 이건 내가 쓸 것이야. 아유, 더럽게 산 것도 없네. 이거는 여성용 탈모 샴푸야? 이게 낮인지 밤인지 집에만 있으니까 뭐 갈아입을 일도 없고 씻을 일도 없어. 냄새 나나요? <laughs> 발포 비타민이 이게 한 뭐 1,000원, 2,000원 해서 누군가 주려고. 한국보다 외국이 생필품 같은 게 더 훨씬 싸. 나 아주 여기에서 아주 놀래 자빠졌잖아. 할말한. 이거는 누구 줬어야 되는데 까먹었어. 이거는 제끼겠어. 이거 맛있게 먹었고요. 아주 당 떨어졌을 때 직방이더만. 한국 코리아에 팔아. 박스가 다 구겨졌어. 이거 똑같은 거 큰 사이즈 버전. 내가 선물을 많이 못 사왔어요. 이거 뭐 독일의 유명한 치약이라는데 큰 사이즈인 줄 알았더니 작은 사이즈더라고. 이거 하면 뭐 백리 되나? 이거는 윤 실장 줬는데 그냥 나 가지래. 예. 아유, 우리 조카 줘야지. 아니, 초콜릿인데 조카 주면 안 돼. 살쪄. 핸드크림 산 게 없네. 그리고 우리 윤 실장이 준 제가 좋아하는 향수입니다. 독일 베를린의 상징 TV타워 전시해도 되겠어. 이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. 제가 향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
이 독일 향. 좋네요. 끝이야. 이제 씻어야 돼. 그동안 김이 죽은 깨야 얼굴이 굉장히 빵빵해져서 한국물로 씻으면 약간 다를까 싶어서 한번 씻어보겠습니다. 어우, 여름에 브라자 입는 게 제일... 빨래 다 빨아. 아우, 똥벌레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지. 여기도 있네. 씻을 땐 카메라 켤 수 없어요. 인천물은 좋나 보자. 착착착. 자가물품 만나보자. 문자 보내봐야지. 오시면 연락주세요. 이것도 독일에서 사온 건지 제가 분배가 있어갖고 이게 효과가 직방이래. 한 5, 6방 먹으면 된다는데 이거 뭐 디톡스를 해도 똥이 안 나와. 나 그렇게 깨끗한 인간 아닌데? 한 성인 10방울. 근데 이게 더럽게 안 나와. 아, 짜지지도 않아. 아우, 나왔다 쳐가.
그냥 옆으로 이렇게가 아니라 오른쪽 대각선으로 올려주고 올리고 왼쪽 올리고 오른쪽 올리고 이거 반복.
많이 올리네.
뚠 뚠 뚠 뚠 뚠.
이거야?
땅 땅 땅.
대박이다 이거 하면? 옆구리랑 지금 억밑살이랑 막 장난 아니야.
땅 땅.
문 앞에 보아요. 와. 아, 줬어. 방송 때 언박싱 해보자고요. 어떻게 메시지는 똑같이 맨날 맨날 오냐. 집념의 한국인. 오.